게임을 실행하고, 자, 게임을 세팅을 해야겠죠. 그냥 빠르게 넘기겠습니다. 자, 당연히 웬만하면 일단 커스텀 프레임률 제한을 일단 풀어주세요. 대체적으로는 이런 경쟁 게임에선 풀어주는 게 나아. 당연히 VSync 꺼주시고요. 수직 동기화. 여기까지는 나머진 그렇게 안 건드려도 게임에 지장은 없는데, 엔비디아 Reflex 저지연이 있으신 분들은 켜기 부스트는 가능하면 키지 마세요. 웬만하면은 키지 마. 이게 프레임도 떨어지고 그래픽 사용량이 올라가면은 느려질 수가 있습니다. 오히려 input lag이 좀 이상해질 수가 있어. 들쑥날쑥 할 수가 있어요. 저는 가능하면 켜기로 쓰시고, Upscaling DLSS4가 여기 들어왔습니다. 밸런스, 이 DLSS 모델인데 CNN이 옛날 9버전이라 생각하시면 되시고, 이제 변압기 트랜스포머가 최신 버전입니다. 화질이 좋아져요. 변압기로 쓰시고, 당연히 얘가 프레임이 조금 더 잘 나오는데 화질 더 좋은 게 좋아요. 변압기 트랜스포머 쓰시고, 그 다음에 FHD는 퀄리티로 쓰시고 QHD 이상부터는 밸런스 쓰셔도 돼요. 근데 자기가 조금 더 색적을 원한다, 워존 할 거다 그러면은 이제 QHD도 퀄리티 쓰시고, 근데 꽤 차이 그렇게 많이 안 납니다. 의외로 밸런스 프레임 괜찮게 나오고, 프레임 생성은 키지 마세요. 이거는 이제 경쟁 게임에서 쓰는 거 아닙니다. Input lag 사람들이 체감 안 된다는데 체감 오지게 잘 됩니다. 얘도 똑같고, 비디오 메모리 비율은 가능하면 기본으로 두긴 하는데, 내가 이제 컴퓨터 VRAM이 되게 높다, 막 16기가 24기가 이상이다 그러면은 좀 낮춰봐도 돼요. 60 정도로. 캠페인 할 때 올리면 좋을 거야. 캠페인 할 때. 멀티는 딱히. 텍스처 해상도 대부분 품질, 이제 이 게임의 전반적인 그래픽을 담당하는 앤데 매우 낮음 낮음 하면 당연히 프레임이 오르긴 합니다, 많이. 근데 이제 눈이 많이 호강을 못 하겠죠. 그래서 저는 보통을 선호를 하고, DLSS가 생겨서 DLSS가 좋아져서 저 높음도 쓰는데, 가능하면 프레임도 확보하려면 보통으로, 비방성 필터링 프레임 차이 안 나니까 울트라. 세부 품질 얘는 낮음, 꽤 프레임 많이 먹습니다. 파티클 해상도 당연히 매우 낮음이 좋긴 한데, 막 요번 게임은, 요번 작은 파티클이 많이 나와요, 되게. 그래서 매우 낮음을 써볼까 했는데 아무리 봐도 너무 많이 나와서 그 그래픽 찌글찌글해지는 게 마음에 안 들어서 저는 높음으로 씁니다. 근데 이제 저사양 분들은 그냥 매우 낮음 쓰시는 걸 추천드려요. 보통이나 매우 낮음이나 비슷할 거야. 산란 충격 켜기, 지속효과 끄기, shader 품질 당연히 낮음으로. 얘는 이제 음영효과, 조명, 반사 이런 거 담당해서 의외로 사양 많이 먹습니다. 낮음으로. On-demand texture streaming은 가능하면 최적화로 두는데 얘도 그렇게 막 프레임 차이가 안 날 거예요. 대신 내 컴퓨터 인터넷 속도가 느리다 막 이런 게 있으면은 다운로드 제한 활성화를 하세요. 1기가로. 게임하다가 다운로드 실시간으로 조금씩 조금씩 받는 거거든요. 근데 그게 이제 트래픽 부하가 생기면은 핑이 올라갈 수도 있어요. 그래서 이거는 잘 선택을 하시고, 스트리밍 품질 저는 기본으로 씁니다. 나머지 밑에는 다 끄세요. 프레임이랑 관여되는 애들이 꽤 있어가지고 화면 공간 반사, 그림자 품질, 그림자 조명 이런 것들은, 그림자 조명은 진짜 프레임 많이 먹는 것 중 하나입니다. 얘는 무슨 살짝 유리 같은 거 반사하는 건데, 근데 그렇게 많이 먹진 않지만 낮음으로. 여기도 마찬가지고요. 환경 막 이제 얘도 어떻게 보면 파티클이라 볼 수도 있고, 낙엽 날아다니는 등등등 프레임 많이 먹습니다. 이런 식으로 저는 사용을 합니다. 근데 이제 DLSS 내가 없다 그러면 FSR4가 있으면은 4를 사용하시고요. 3는 솔직히 이거 쓸 바에는 저는 그냥 Fidelity FS CAS를 쓰겠습니다. 그냥 프레임 손해를 보고 눈이 더 좋아지겠습니다, 저는. 자, 여기 화면에서 윈도우 R키를 눌러요. 그러면은 왼쪽 하단에 실행창이 뜨는데, 여기서 이제 AppData 또는 이제 퍼센트 AppData 퍼센트 이렇게 눌러주시면은 폴더가 들어가죠. 저는 근데 AppData로 치겠습니다. 네, 그러면 이렇게 세 개가 뜨는데 로컬로 들어가세요. 아까 퍼센트 AppData 퍼센트로 하면은 여기로 바로 들어가집니다. 안 될 때 그냥 이렇게 치는 거예요. 여기서 액티비전, 이제 이 게임은 지금 베타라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내 문서에서 자리를 바꿨습니다. AppData 쪽으로. 로컬, 액티비전, 콜오브듀티, 그리고 Players에 들어가면은 여전히 이제 config이 남아 있습니다. 이제 텍스트 0 파일, 텍스트 1 파일. 얘들을 이제 메모장을 끌어당기거나 아니면은 이제 뭐 더블 클릭하면은 메모장 열 수 있을 거예요. 우클릭해도 연결 프로그램 해서 메모장 열 수 있고, 메모장을 열어줍니다. 두 개 다 바꿔야 돼요. 한 개, 두 개. 얘는 빼고. 자, 여기서 이 두 가지를 바꿔주면 됩니다. Renderer worker count. 이 renderer worker count는 내 이제 CPU의 이제 물리 코어 수를 똑같이 적거나 아니면 마이너스 1. 그 대신 8 위로는 적지 마세요. 여기서 뭐 1부터 마이너스 1부터 16이라 돼 있는데 8 위부터는 얘네들이 사용하지 않고 오히려 부하를 겁니다. 부하를 걸고 프레임은 떨어지고 컴퓨터 렉 걸리고 자원 막 이제 전력 소모 엄청 많이 하고 합니다. 그래서 내 컴퓨터 CPU가 8코어 이상이다. 그러면 무조건 8 혹은 마이너스 1. 이제 마이너스 1을 적는 데에는 살짝 이런 어떤 요소가 있냐면, 내가 이제 컴퓨터에 백그라운드 프로그램이 좀 켜져 있다. 뭐 디스코드 막 여러 가지 뭐 켜져 있으면은 마이너스 1 하세요. 너무 CPU 부하가 또 커지면은 게임에 렉이 걸릴 수가 있습니다. 근데 그런 게 없다. 오로지 난 게임만 킨다. 디스코드 딱 하나 정도 키고 그러면 8. 그리고 6코어는 6 또는 마이너스, 6 또는 5. 6 또는 5. 이런 식으로.
인텔은 P코어, E코어가 두 개가 나눠져 있기 때문에 P코어 기준으로만 봅니다. 285K, 265K 8로 두고 245K는 4, 이제 6코어니까 6으로 두고 1400K도 8, 1470K도 8 이런 식으로. 이제 1400F는 6코어 6thread거든요. 가능하면은 아마 이거 든 사람들은 좀 lag 걸릴 수도 있어요. 그냥 게임 자체가. 4 아니면 5 두세요. 5를 두고 좀 뭔가 전체적으로 컴퓨터가 버벅인다 그러면 4. 9700K는 8코어 8thread입니다. 그래서 8 적지 말고 7로 둔 이유입니다. 7 이런 식으로 코어를 두고 그 다음에 이제 GPU upload heaps false로 바꿔주세요. false. 얘 true로 무조건 돼 있습니다. 얘가 의외로 프레임 이상하게 잡아먹어가지고 오를 수도 있는데 하이 프레임이 떨어져, 이 게임은. 이거 키게 돼 있으면. 그래서 끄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. 나머지는 굳이 안 바꿔도 돼요. 그렇게 막 프레임 많이 오르는 거 없어. 그나마 있다면은 이제 컴퓨터 VRAM이 되게 안 좋은 낮은 사람들이 이제 요거 Virtual Texturing Memory 모드 얘를 extra small로 하고 이제 texture quality in-game에서 이제 텍스처 옵션입니다. 이게 3이 제일 낮음입니다. 매우 낮음. 3이 매우 낮음, 0이 높음. VRAM 낮은 사람들은 막 3기가 이런 거 쓰시는 분들은 이거 높게 두지 마세요. 게임 튕길 수도 있어. lag 걸리거나. 그래서 하여튼 config은 요거 두 개만 renderer worker count, GPU upload heaps만 바꿔주세요. 두 개 다 0이랑 1, 0이랑 1 둘 다 바꿔주세요. 뭐 저장 바꿔서 저장 누르고. 그리고 요거 하나 또 팁을 드리자면 요거 옛날에 되게 세팅 많이 했잖아요. 균형 조정, 고성능. 이거 가능하면 고성능 쓰지 마세요. 가능하면 고성능 쓰지 마시고 균형 조정을 기본으로 둔 상태에서 설정 변경에 들어가서 고급 전원 관리 설정 옵션 변경을 누르고 여기서 밑에 내리면 프로세서 전원 관리 있거든요. 이 최소 프로세서가 0으로 돼 있을 겁니다. 얘를 일단 그냥 100으로 바꾸세요. 100으로 바꾸고 PCI Express도 얘도 아마 뭐 보통 수준의 절전 이런 거 돼 있는데 해제, 여기까지만 해제랑 100, 100으로 바꾸고 이제 확인 누르세요. 그 다음 이제 여기 이 설정에서 시스템 들어가면은 전원이라고 있거든요. 이 전원에서 전원 모드를 바꿔주세요. 최고의 성능으로. 이걸로 바꿔주시는 이유가 뭐냐면 AMD 유저는 굳이 안 해도 되는데 인텔 유저가 저기 배터리 쪽 전원 옵션을 고성능으로 바꾸고 하면은 게임에서 막 E코어 안 쓰는 게임들이 막 E코어까지 막 다 갈고 쓰는 경우가 가끔 있거든요. 델타포스가 그랬습니다. 델타포스가 저거 고성능으로 두면 프레임이 제대로 안 나오고 막 stuttering 생기고 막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해서 저거 균형 조정으로 바꾸면은 문제가 해결됐었어요. 그래서 가능하면 균형 옵션, 아까 저기 요거 전원 옵션에서 균형 조정으로 쓰고, 여기 이 설정에서 전원에 들어가서 전원 모드 최고의 성능 요걸로 바꿔주세요. 아마 요거 없어질 수도 있어요. 윈도우 업데이트 하면서 이 제어판 하나씩 없앤다 그랬거든요. 다 이쪽으로 넘긴다 했습니다. 건드려줄 필요가 없다.